영화 욕망의 소용돌이에서 영채는 죽고 공난숙은 정원이 자신의 딸 영채의 자리를 대신해 주기를 간청하며 자본 회수를 도와달라고 부탁한다. 연인에게 배신당하고 공난숙이 관리하는 방에 갇힌 영채는 이 충격을 이겨내지 못하고 손목을 그어 자살한다. 공난숙이 이를 발견했을 땐 이미 모든 것이 너무 늦어버렸다. 바로 이 시점에 그녀의 회사는 위기를 맞아 파산의 위험에 처한다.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공난숙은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낸다. 그녀는 직접 정원의 집을 찾아가 그녀에게 거래를 제안한다. 정원이 영채로 가장하여 공난숙이 상황을 반전시킬 때까지 그 역할을 계속해달라는 요청이었다. 다시 한번 동화 속 꿈 같은 삶을 살 기회를 얻은 정원은 매우 들뜬 마음으로 공난숙의 제안을 즉시 수락한다. 하지만 이 동화 같은 꿈이 거짓으로 시작되었기에 과연 영원히 지속될 수 있을까? 사건의 전개는 어떻게 될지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겠다. 결국 영채가 돌아오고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간다. 정원은 즉시 영채의 집을 떠나야 했다. 영채의 신분으로 단 한 달을 살았지만 정원은 그 시간에 매우 만족했다. 그녀는 이 선택을 결코 후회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녀에게는 평생 추레한 신데렐라로 빛나지 못하느니 단 한 번이라도 공주가 되는 것이 더 나았기 때문이다. 정원이 난처해하지 않도록 하늘이 정원을 대신해 세후에게 모든 것을 설명해주겠다고 약속한다. 정원은 아쉬움과 슬픔 속에서 떠난다. 그녀는 모든 것이 정말로 끝났다고 생각하며 다시 평범한 신데렐라의 삶으로 돌아간다. 공난숙은 영채를 데리고 세후의 가족을 만나러 가 모든 것을 고백하고 사과할 결심을 한다. 그녀는 모든 잘못을 정원에게 뒤집어 씌우는 각본을 이미 준비해 놓았다. 그녀는 딸의 아름다움과 자신의 가문의 지위가 세후의 가족이 모든 것을 눈 감아주게 할 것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영채의 방에 들어선 순간 공난숙은 충격에 휩싸인다. 그녀의 미소는 사라지고 영채가 차가운 침대 위에 누워있는 모습을 본다. 머리카락은 얼굴을 덮고 있고 한쪽 손은 바닥으로 축 늘어져 있다. 침대에서 바닥으로 피가 흘러 한 웅덩이를 이루고 피는 이미 굳기 시작했다. 공난숙은 공포에 질려 소리친다. 영채야, 대체 무슨 일이야? 정신 차려, 영채야. 엄마를 겁주지 마! 하늘이 어머니의 다급한 외침을 듣고 달려와 눈앞의 광경을 보고는 급히 수건으로 영채의 손목 상처를 막고 차가운 영채의 몸을 이불로 덮는다. 그리고 공포에 질려 공난숙에게 구급차를 부르라고 다급히 말한다. 하지만 모든 것이 너무 늦었다. 의사는 영채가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과다출혈로 사망했다고 전한다. 공난숙은 미친 듯이 절망하고 하늘은 깊은 후회를 느낀다. 영채를 더 신경 쓰고 보살폈어야 했는데 아마도 영채가 극도로 힘들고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이런 결말을 선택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바로 그때 공난숙의 전화가 울린다. 그녀의 비서가 전화로 계약에 문제가 생겼으며 회사가 파산 위기에 처했다고 알린다. 공난숙은 더욱 혼란스럽고 절망에 빠진다. 그 순간 그녀는 세후를 떠올린다. 그렇다. 세후의 가문만이 그녀가 상황을 반전시키고 자본을 회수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 그래서 그녀는 정원을 생각한다. 지금 이 순간 그녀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정원뿐이다. 공난숙은 눈물을 닦고 하늘의 손을 잡으며 말한다. 하늘아, 엄마를 도와줘. 영채의 죽음을 비밀로 해. 그저 죽은 사람이 정채라고 말해. 이 결혼을 취소할 수 없어. 하늘은 어머니의 의도를 듣자마자 분노하며 말한다. 엄마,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더 이상 잘못을 저지르지 마세요. 모든 걸 고백하고 영채를 평안히 보내주세요. 정원을 더 이상 이 일에 끌어들이지 마세요. 공난숙은 소리친다. 안 돼. 엄마는 모든 걸 잃을 수 없어. 오늘날 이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는데 영채를 이미 잃었어. 회사는 잃을 수 없어. 하늘아, 엄마를 도와줘. 영채의 죽음을 조용히 처리해. 정원은 내가 찾아갈게. 하늘이 말한다. 엄마, 그러지 마세요. 정원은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공난숙은 대답한다. 아니, 그 애는 분명히 동의할 거야. 나는 그의 눈에서 욕망을 봤어. 절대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야. 정원이 집으로 돌아오자 계모는 그녀가 무슨 일을 겪었는지 짐작했지만 너무 많은 것을 묻지 않았다. 그들에게 정원은 이미 가장 소중한 선물이었기 때문이다. 아버지와 계모는 정원이 돌아온 것을 매우 기뻐하며 환영한다. 정원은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 이 낡은 집을 자신의 삶의 일부로 받아들인다. 그녀는 일자리를 찾기 시작한다. 준비를 마치자마자 계모가 다급히 들어와 말한다. 정원아, 어떤 여성이 너를 찾아왔어? 정원이 놀라며 말한다. 누구세요? 말이 끝나기 무섭게 공난숙이 집 안으로 들어선다. 낡은 집과 초라한 정원의 모습을 보고 그녀는 노골적으로 경멸의 표정을 지으며 말한다. 역시 개구리 같은 계집애야. 그래서 내 딸처럼 사는 걸 단 하루라도 꿈꿨겠지. 나를 따라와. 너랑 할 얘기가 있어. 정원은 공난숙을 따라 카페로 가 이야기를 나눈다. 공난숙이 먼저 입을 탠다. 너와 거래를 하고 싶어. 영채로 가장해서 세후와 결혼을 계속 진행해. 일이 끝나면 너와 내 가족이 평생 배고프지 않고 따뜻하게 살 수 있을 만큼의 돈을 줄게. 어때? 정원은 놀라며 말한다. 그런데 왜 그렇게 하려는 건가요? 영채는 이미 돌아왔잖아요. 공난숙은 감정을 억누르며 숨기려 애쓰며 말한다. 그 애는 아직 일어난 일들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결혼할 기분이 아니야. 나도 그 애를 괴롭히거나 억지로 시키고 싶지 않아. 그래서 결정했어. 그 애를 더 이상 강요하지 않고 그 애가 원하는 걸 하게 해줄 거야. 공난숙의 말에 정원은 매우 놀란다. 왜냐하면 정원이 아는 것과 영채가 말했던 것에 따르면 공난숙은 전혀 자상하거나 선량한 어머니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정원이 조용히 있자 공난숙이 다시 말한다. 왜? 하기 싫어? 아니면 너무 기뻐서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정원이 말한다. 그럼 영채는 어디로 가나요? 그녀는 이 일을 아나요? 공난숙은 머뭇거리며 대답한다. 당연히 알지. 그 애는 완전히 동의했어. 곧 해외로 유학 갈 준비를 하고 있어. 자, 너는 빨리 대답해. 내가 마음 바꾸기 전에. 공난숙의 제안은 다시 한번 정원의 마음속 욕망을 깨운다. 그녀는 호기심에 물었다. 그럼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가장해야 하나요? 그리고 세후의 가족이 알게 되면 어떻게 하죠? 제가 처벌받나요? 공난숙은 웃으며 말한다. 그건 걱정할 필요 없어. 너는 그냥 멀리 도망가면 돼. 나머지는 내가 해결할게. 너는 그저 네 역할을 잘하면 돼. 세후가 너를 절대적으로 믿게 만들어. 그래야 너와 나 모두에게 이익이 돼. 정원은 여전히 의심하며 말한다. 어떻게 당신을 믿을 수 있죠? 공난숙은 비웃으며 말한다. 역시 너는 쉽게 상대할 여우가 아니야. 네가 그렇게 말할 줄 알고 준비했지. 여기 계약서야. 읽고 서명해. 그녀는 이미 준비된 종이를 탁자 위에 올려놓는다. 정원은 꼼꼼히 읽은 후 망설임 없이 서명한다. 공난숙은 계약서를 낚아채 가방에 넣으며 말한다. 빨리 준비해. 아니, 아무것도 가져올 필요 없어. 영채의 집으로 가서 예전처럼 살아. 그 애 옷, 가방, 신발을 써. 너희 집에서 온 더러운 건 아무것도 내 집에 들이지 마. 알겠어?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떠난다. 정원은 혼잣말로 중얼거린다. 이게 뭐지? 내가 꿈을 꾸는 건가? 왜 모든 게 꿈 같지? 한편 공난숙은 차를 몰고 집으로 돌아가며 어리석은 딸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린다. 영채야, 미안해. 하지만 엄마에겐 다른 방법이 없었어. 하지만 약속할게. 저를 그 애가 내 이름으로 오래 살게 두지 않을 거야. 자본을 회수하면 그 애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거야. 과연 정원은 공난숙의 이 연극을 알아챌 수 있을까? 다음 전개는 어떻게 될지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다. 안녕하세요. 다음에 만나요.